이천십팔 년 시니어 캠프와 족구동호회 송년 모임을 축하드리며 일 년 동안 수고하신 우리 시니어 캠프 세임 회장님과 족구동호회 샹그리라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여러분께 일 년 동안의 헌신과 봉사에 대해서 경의와 뜨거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에, 아시다시피 우리 시니어 캠프는 이제 올해 막 태동이 된 동호회입니다. 그래서 에, 오늘 송년회가 아마 우리 첫 모임으로 알고 있는데 내년부터는 에, 더욱더 활성화되고 또 시니어 캠프 중심으로 에, 우리 사공오공 우리 세상의 초창기 멤버들이 대거 어, 시니어 캠프로 오셔서 활동하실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다고 봅니다. 그리고 족구동호회 우리 샹그리라 회장님도 이제 어느덧 육십 대가 되시는데 아직도 젊은 사람들을 이끌면서 뭐 강인한 그 체력으로 내년에도 족구동호회를 힘차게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연말에 그동안 뭐 송년회도 많고 또 여러 가지 바쁜 일도 많은데 우리 오늘 송년회 시간을 내시어 참석해 주신 여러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또 많은 대화를 나누시면서 내년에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뵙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늘 각 방 다른 방들 회장님들 많이들 오셨는데 회장님들 앞으로 좀 나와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각 방 회장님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.
포스트 회장님, 동화 회장님, 아사비 회장님, 씨엘 회장님, 잼마 회장님 안 오셨죠? 그다음에 오팔 돼지방 하랑 회장님, 오구 돼지방 와인이사 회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. 어떤 동화 회장님은 마지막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따, 다른 방 회장님들 좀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. 오십오 년생 양띠방 현철이 회장님, 아직 참석하지 못한 회장님들이 많이 계시네요. 오신 분들만 먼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 좀 주실래요? 자, 씨엘 회장님부터 하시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십오 년 양띠 회장 현철이 인사드립니다. 아, 오늘 참 너무나 즐거운 자리예요. 이 연말을 하루 남겨놓고 천구백십팔 년도를 보내는 이 마당에 반갑고 오래간만에 보는 그 얼굴들을 이렇게 만나서 같이 식사도 하고 얘기도 하니까 너무나 즐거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 오팔 개티방 회장 하랑입니다. 오늘 그 시니어 캠프와 족구동호회 송년회 축하드리고요. 그 오늘 이렇게 모였으니까 즐겁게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새해 건강하십시오.
안녕하세요. 해외동포방 시엘입니다. 이제 조금 한 이, 삼 일만 있으면은 저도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평해연으로 즐겁게 여러분하고 같이 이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어 이제는 이제 시니어방도 제가 이제 한 발 들이밀고 기웃기웃거리고 어 같이 놀겠습니다. 오늘 오신 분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거, 즐겁게 노시다가 건강하게 돌아가세요.
아유, 올 한 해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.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이렇게 많은 인원이 오셔서 <laughs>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제가 그 올해까지 그 돼지방 회장을 맡았는데 차기는 우리 그 와인 이사님께서 <laughs> 하고 아무튼 여러분들 고맙고 반갑고 내년에는 더욱더 건강하시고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천사랑방 장태활입니다. 그 인천사랑방을 이제 내년부터는 더 활기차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니어 캠프도 참석하면서 함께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사진 속 세상 회장 맡고 있는 포스트입니다. 제가 사구공공에 온 지가 벌써 십오 년이 지나고 이제 내년이면 십육 년 차 들어가는데 이제 사구공공을 떠나서 이제 드디어 여기 시니어 캠프에 이제 자리를 잡게 됐어요. 아무튼 여기 오신 분들 다 뭐, 어? 시니어 캠프 멤버들이시니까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. 자, 건강하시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어, 어, 인사 한번 하자. 올라와. 인사.